하나님께서 신임 회장님 되신 전갑진 목사님에게 전달식이 있습니다.
뭐 건들러
크게 흔들어요. 감사합니다. 네, 하나.
떠나는 사람이
공로패 제4대 대표회장 성명 서영조 목사. 이 사람은 글로벌 부흥사의 대표회장으로 이 단체를 위하여 열심히 헌신하며 달려오신 공로를 길이 빛내기 위하여 이 마음을 담아 이 패를 전달드립니다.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. 주후 2025년 3월 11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글로벌 부흥사의 임회원 일동. 박수, 큰 박수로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또 취임 축하패 제5대 대표회장 성명 전갑진 목사. 위의 사람은 글로벌 부흥사의 5대 대표회장으로 선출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총회와 이 단체를 이끌어가는데 온 힘을 다할 것을 바라기에 모든 임회원들이 마음을 담아 이 취임 축하패를 드립니다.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. 주후 2025년 3월 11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글로벌 부흥사의 임회원 일동. 수고해 주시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하셨다고 또 앞으로 수고 많이 해주시라고 크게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격려사가 있습니다.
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광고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하나가 빠져서 이 자리에서 우리 이임하시는 우리 직전 대표회장님께 금일봉을 안 드렸어요. 금일봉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예, 우리 저 나오십시오. 이 금일봉 전달식 할 때 박수를 좀 세게 좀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먼저 가신 이임하실 때는 금반지를 한 돈 이렇게 해주게끔 돼 있었습니다. 예, 그런데 그때는 이제 몇십만 원이면 금반지가 돼서 드렸는데 지금은 금반지 한 돈이 조금 나갑니다. 저는 뭐 금반지를 낄 일이 없어서 그래서 거기서 조금 보강시켜서 이렇게 금일봉으로 전달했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우리 직전 우리 서영조 목사님 너무 많이 수고하셔서 감사드리고 또 조금 아까도 취임사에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신 게 감사를 드립니다. 가실 때 그냥 가지 마시고 뒤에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꼭 받아가시고 돼 있습니다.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다 인사는 못하더라도 먼 길 잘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. 나 위해 쓰신 시간 다 기억합니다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무셨던 무덤 내게로 돌이시옵소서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옵니다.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고난의 잔을 나 위에 다 마셨나이다. 나도 늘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
헌법위원장으로 수고하시는 강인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. 다 가시지 마시고요. 예배가 끝난 후에 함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모인 모두 모두 기독교 되는 하나님 성의 글로벌 부흥사회 많이 많이 듬뿍듬뿍 있을지어다.
아멘.